구약성경 876면 시편 102편 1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그곳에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아멘. 시편 102편은 저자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제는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 있죠. 표제를 보시면 고난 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102편은 하나의 기도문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이제 뭐 소리를 내서 기도하기도 하고 침묵으로 기도하기도 하고 또 기도문을 이렇게 써서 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기도를 하는데, 시편 102편은 고난당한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자기 마음을 편지를 쓰듯이 토로하며 쓴 기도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제 우리 가운데도 뭐 인생을 살다 보면 밝은 날도 있고 어두울 때도 있고 또 마음이 상할 때도 있는데, 마음 상하고 곤고할 때 이 시편 102편을 천천히 읽어보시면 우리 마음에 많은 공감이 일어나고 이게 좀 기도가 시편 읽는 것 자체가 이제 우리의 기도가 될 때도 있습니다. 이 시편을 쓴 분이 얼마나 마음이 괴롭고 힘든지 자기의 심정을 다양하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먼저 102편 3절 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라고 탄식을 하죠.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됐다. 또 내 뼈가 숯같이 탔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연기를 보시면 잠깐 있는 것 같다가 곧바로 공기 중에 사라지지 않습니까? 또 바람이라도 불면은 바람과 더불어 흔적도 없이 휙 하고 사라지는 게 연기인데, 지금 자기의 처지가 마치 연기같이 빠르게 소멸된다라고 탄식을 합니다. 또 뼈가 숯같이 탔다고 말하고 있죠. 숯 이전에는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는 단단하고 힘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앉아 계신 의자도 나무로 틀이 돼 있고, 우리 이 강대도 나무로 돼 있고 이렇게 다 돼 있는데, 만약 여러분 앉아 계신 의자가 숯으로 되어 있다면은 여러분 몸무게 견디지 못하는 게 와르르 무너져 내리겠죠. 이 강단도 마찬가지겠고요. 나무일 때는 힘이 있는데 나무가 한번 불에 확 타버려서 숯이 되면은 힘을 전혀 쓸 수 없는 그러한 것이 되어서 이게 바스라지는, 사람이 조금만 손을 대게 바스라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 연세 높으신 분들은 이제 혹 이제 골다공증 이런 것이 걸리시면은 뼈가 좀 힘이 있어서 단단해서 이게 좀 웬만한 충격에도 이제 버텨야 되는데, 좀 연세 높아지면은 뼈가 좀 이렇게 막 속이 비어서 숯같이 돼서 이게 좀 부러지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자기 처지가 그렇다는 거죠. 연기같이 소멸하는 존재 같습니다. 내 뼈가 숯같이 다 타서 힘이 다 빠져버렸습니다 라고 탄식을 합니다. 그리고 4절 보면은 내가 음식 먹기도 잊어버렸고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어 버렸습니다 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6절 7절에도 또 이제 또 다른 모습으로 탄식을 하죠. 6절 7절 읽어보십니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지금은 새의 비유를 하죠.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이 광야에 홀로 있습니다. 또 황폐한 곳, 그곳에 부엉이 같이 밤을 새며 홀로 있습니다. 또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이 외롭게 홀로 있습니다 라고 새에 비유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새도 여러 가지 종류죠. 독수리 같은 것은 힘 있는 상징, 또 승리하는 상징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군 부대에도 뭐 독수리 부대, 또 어떤 대학에도 뭐 독수리를 상징으로 쓰기도 하고, 또 독수리를 좋아하고 또 노래도 있습니다. 시편 40편 31절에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들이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이 힘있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을 하죠. 오늘 말씀은 이 독수리와 전혀 대조적인 그런 새, 부엉이, 또 뭐 올빼미, 지붕 위에 홀로 있는 외로운 참새, 이런 것으로 이제 자기의 지금 어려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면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9절에서는 그렇게 고백을 하죠. 9절 읽습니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재를 이제 타고 남은 재를 이런 것을 밥같이 양식같이 먹고 또 눈물 섞인 물을 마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뭐 우리가 말하는 소위 이제 눈물 젖은 빵을 내가 먹고 있다라고 탄식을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뭐 진수성찬을 아주 맛있게 배부르게 먹을 때도 있고 형통할 때도 있고, 때로는 오늘 시편에 있는 말씀처럼 재를 먹는 것 같고 눈물 젖은 빵을 이제 마실 때도 우리에게 종종 있기도 하죠. 그래서 그런 탄식하는 모습을 11절에서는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에 시들어짐 같습니다 라고 지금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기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죠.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뭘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말씀 8절을 보시면 이분이 여러 가지 원수들로부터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8절 말씀 읽습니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지금 누군지는 모르지만 어떤 원수들이 여러 사람이 종일 이 사람을 비방을 하죠. 또 대항을 해요. 그렇게 표현합니다. 미칠 듯이 날뛰면서 나를 죽인다고 막 달려드는 그런 원수들이 여러 사람이 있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죠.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를 격려해주는 좋은 친구, 가족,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 또 가끔은 까닭 없이 우리를 하여튼 볶는 사람, 또 우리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고요. 우리가 또 조그만 실수를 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정도의 실수인데 그것을 꼭 그냥 잡아서 그것을 계속 두고두고 또 우리에게 분노하는 그런 원수 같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만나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분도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그러한 원수가 일어나서 비방하고 대항하고 미칠 듯이 날뛰면서 이 사람을 죽이겠다라고 덤벼드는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마음의 고통, 또 이런저런 이제 마음의 아픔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이 큰 어려움을 당할 때, 괴로움을 당할 때, 고난을 당할 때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이 많겠습니다만 오늘 시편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길밖에 없음을 고백을 하죠. 그래서 1절, 2절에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괴로운 날에 사람들은 나를 괴롭히지만 하나님께서는 좀 얼굴을 돌리셔서 나를 봐주십시오. 내 기도가 상달되게 해 주십시오. 또 내 응답하여 주셔서 내가 속히 좀 구원 얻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보시면 이제 한나라는 분이 등장을 하는데, 한나도 아들이 없어서 브닌나에게 엄청나게 많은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한나가 엘리가 있는 그 제사장이 있는 곳으로 찾아가서 하나님께 성막에서 눈물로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사무엘서에서 보게 되는데, 그때 얼마나 눈물로 애통하며 기도했는지 엘리 제사장이 왜 대낮부터 포도주를 먹고 술에 취해서 이게 흥얼흥얼 거리느냐라고 이제 책망을 받을 정도로 깊은 기도를, 눈물의 기도를 이제 드리게 되죠. 그때 한나가 하는 말이, 나는 술을 먹은 것이 아닙니다. 독주 먹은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지금 내 마음을 토하고 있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고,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 줄 안다. 이제 편안히 가라. 그런 위로를 받고 집에 가서 이제 사무엘을 낳게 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즐거운 마음, 복된 마음으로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마음에 남이 알지 못하는 괴로운 일, 힘든 일, 어려운 일이 혹 있으시더라도 오늘 우리 시편의 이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쏟아 놓을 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결국은 응답하시고 이기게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이렇게 쏟아놓고 토함으로 또 위로 얻는, 또 독수리같이 또 날아오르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